자, 그, 이제 이십칠 쪽에 이제 슬슬 이제 고등학교 수학의 맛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다항식을 나눗셈 나누고 싶거든? 근데 이거는, 이제 이걸 좀 잘 알면 돼. 이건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했던 거잖아. 예를 들어서 십삼을 오로 나누면 몫이 얼마야?
이.
이, 오, 이는 십 해갖고 빼면 어, 나머지가 삼이잖아. 자, 이것과 똑같은 말이 뭐죠?
네?
똑같은 식. 이거 어, 십삼을 오로 나누면 몫이 이고 나머지가 삼이다. 이렇게 쓰잖아.
나누지 말고 알고 있지?
어, 오, 오.
지니어스.
기억력 좋다. 우리 부모님가 그, 그만큼 집중을 한다는 얘기죠.
이거밖에 기억이
어, 제일 중요한 거 기억하는 거야. 어. 자, 이거 나눗셈, 우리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했던 이 나눗셈에 대해서, 그러니까 무엇을 무엇으로 나누면 몫이 얼마가 나오고 나머지가 얼마가 된다. 그것을 등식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전문 용어로 나눗셈 알고리즘이라고 해요. 디비전 알고리즘이라고 해요. 알고리즘 영어로 쓸 줄 아냐.
죽음이와 한마디. 뭐, 왜? 진짜.
나눗셈 알고리즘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아, 되게 중요한 거야, 이거. 그러니까 어떤 수를 다른 수로 나누면 몫이 있을 것이고 나머지가 있어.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나머지예요. 이 나머지가 나머지이려면 어째야 돼? 나머지의 그 조건이 있잖아. 자격. 너가 어째야 나머지가 되는 거야? 나누는 것보다는 작아야 돼. 그잖아. 그래야 나머지인 거지. 만약에 같거나 얘가 더 커져버리면은 더 나눠버릴 수 있는 거죠. 몫으로 더 올려버릴 수가 있다고. 그게 나머지의 그 조건인 거야, 수에서. 근데 우리가 이제 지금 다항식을 하고 있는 거라서 다항식도 이런 식으로 나눌 수가 있어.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를 또 다른 다항식 피엑스로 나눌 거야. 그럼 몫이 만들어지겠지? 그때 몫을 큐엑스라고 씁니다. 이 Q는 영어로 quotient, quotient가 몫이란 뜻이야. quotient 있어갖고 뭐 곱해갖고 나오면은 빼면 돼. 빼면 뭐가 남겠지. 그 남, 남는 것을 알엑스라고 씁니다. 이것도 결국은 x에 관한 식일 것이고, 이 R은 나머지 remainder의 약자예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야. 어차피 다항식이라는 거, 식이라는 것 자체가 수의 확장이거든. 확장 버전이거든. 그러니까 똑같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에프엑스를 피엑스로 나누면 몫이 있을 것이고, 그때 나머지가 있어. 이게 성립을 해. 역시나 똑같은 나눗셈 알고리즘이야.
그대로 성립하는 거예요. 근데 수에서는 나머지의 조건이 뭐였냐? 자격이 뭐였냐? 어, 나누는 것보다는 수, 수 자체가 작아야 되잖아. 그럼 다항식에서는 어찌해야 될까? 다항식에서는 더, 더 작다라는 것의 의미가 뭐야? 나머지는 나누는 것보다는 더 작아야 돼. 근데 다항식이니까 더 작다라는 것이 애매해지잖아. 더 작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차수가 더 작다란 말이 되는 거야. 차수를 영어로는 degree라고 하는데요. Degree, degree에서 디지만 한 거, degree. Degree. 피엑스의 차수하고 알엑스의 차수를 비교했을 때, degree를 비교했을 때 얘가 얘보다 반드시 커야 됩니다. Equal도 안 돼. 그것이 더 큰 거야. 차수가 더 큰 것이 큰 거야. 그래야 이 나머지가 진짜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아주 아주 중요한 사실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나누냐? 나누는 것은 되게 쉬워요. 그 책에 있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누는 거, 그 이십칠 쪽에 맨 밑에. 어, 여기, 여기 있죠? 요, 요, 요거. 우리 책에는 이렇게 써져 있어. A를 B로 나누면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다. 그것을 나는 이제 굳이 이렇게 다 그 다항식 모양으로 확장해서 쓴 거예요. 이렇게 알고 있는 것이 더 좋아. 에프엑스라는 다항식을 피엑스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가 나오고 나머지가 이렇게 있다고. 같은 말이야. 여기 있는 거랑. 네. 그리고 하나 더. 오, 하품 나오냐, 잠오냐. 나머지를 계산해 봤는데 나머지가 영이요. 얘가 없다고 생각해 봐. 그러면 어떻게 될까? 에프엑스는 px 곱하기 큐엑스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되지. 에프엑스는 p로 나눴더니 나누어 떨어진다. 그렇게 말해버리면 되는 거야. 자, 그것에 대한 이야기도 나중에 나올 거니까. 아무튼 나눗셈 계산을 해보자, 이거. 어떤 다항식을, 아, 이건, 이거 해볼까요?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를 이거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이놈이고 나머지가 오면은 식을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야. 나눗셈 알고리즘으로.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를 뭘로 나눴어? 이엑스 빼기 일로 나눴어. 몫이 뭐예요? 엑스제곱 더하기 x 빼기 삼이고 나머지가 오. 나머지일 수 있죠? 얘가 일 차니까 일 차보다 더 작은 것은 영 차야. 상수항이 영 차야. 이게 성립한단 말이야. 나눗셈 알고리즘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걸 전개해버리면 에프엑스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치? 그렇잖아. 진짜 나누는 것을 해볼게. 뒤에 있는 거 한 장 넘겨봐. 이십팔 초.
갑자기 조립제법이 나왔는데 그 조립제법 하는 것보다도요, 바로 하는 것보다도 이거 그냥 나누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말고 뭘 먼저 할 거냐면 나누기 실제로 해보자, 나누기. 어, 몇 쪽을 펴시냐면 삼십 쪽 펴봐. 삼십 쪽에 필수 문제 십이 번에 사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요거 사 번 할 거야, 사 번. 실제로 나누기 하는 거야, 나누기. 요거. 나누기는 원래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 나누기 이거 한 것처럼. 다항식을 나눌 때는 내림차순으로 정리해가지고 계산을 하는 것이 좋아. 그러니까 여기에는 저거 앞에 것이 와야죠. x의 사 제곱, 그 다음은 삼 엑스의 삼 제곱, 그 다음에는 이 차항 있냐 없냐? 없으면 이 차항 자리를 남겨둬. 그래갖고 그 다음 일 차항 이렇게, 상수항 이렇게. 빈자리에 어느 정도 간격을 놔두라고, 이 차항 자리를. 그 다음에 얘를 이걸로 나눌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 뭐 해가지고 얘 이거 곱하기 이거 해서 쭉 써가지고 빼가지고 최고차항부터 없어지는 모양으로 만들 거야. 그러면 뭘 곱해야 될까 먼저? 얘하고 얘하고 곱해갖고 얘랑 똑같이 나와버려야 돼. 그럼 x제곱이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래서 이것 곱하기 이것을 내림차순으로 다 쓰는 겁니다. 이거 곱하면 엑스 사 제곱, 이거 곱하면 마이너스 x의 삼 제곱, 이거 곱하면 플러스 x제곱 이렇게. 그래 놓고 위에서 밑에 걸 빼는 거야. 빼면 어떻게 되죠? 이건 사라져버리고 여기서는 사, 이거 빼기니까 삼 빼기 마이너스니까 사 엑스의 삼 제곱이죠. 빼기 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얘는 뺄 상대가 없으니까 그대로 내리는 거야. 여기까지. 그러면 얘가 나머지가 될 수 있냐? 지금 나누는 것이 이거잖아. 나머지가 나머지이려면 나누는 것보다 차수가 더 작아야 돼. 얘는 이 차고 얘는 삼 차야. 나머지가 안 되죠? 더 나눌 수 있어. 그러면 뭘 더 더해가지고 곱할 거야? 그러면 이것 곱하기 이거 해갖고 얘랑 똑같이 나와버려야 돼. 그럼 여기가 뭐가 있으면 돼? 사 엑스만 있어버리면 되죠? 그래갖고 이제 다 한 번씩 다 곱하는 거야. 이거 이거 하면 사 엑스의 삼 제곱. 이거 이거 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이잖아요. 이거 이거 하면 플러스 사 엑스야. 그래갖고 또 빼. 빼면 이제 삼 차항 사라지고 이것 빼기 이거니까 어떻게 될까? 삼 엑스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거 빼기 이거니까.
대답해. 마이너스 육 엑스죠? 육은 뺄 상대가 없으니까 그대로 내리고. 이건 나머지 될 수 있나? 안 되죠. 차수가 똑같잖아. 차수가 더 작아야 돼. 그러니까 이것도 없애버려야 돼. 그럼 여기다가 또 뭘 더 더해서 곱할 거야. 이, 이거 이거 해갖고 얘가 나오려면 숫자 삼만 있으면 되죠. 삼 곱하기 이거라니까 삼 엑스의 제곱. 이거 이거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 빼, 빼니까 이것도 사라지고 얘에서 얘를 빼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육 빼기 삼이니까 삼. 얘는 나머지가 되나? 되죠. 얘보다 차수가 더 작으니까. 그래서 목, 이것이 몫이고 여기에 큐엑스야. 이거 통틀어 가지고 나머지는 요 놈이에요. 알엑스. 원래 나눴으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런데 다시 앞으로 이십팔 쪽으로 넘어옵시다. 조립제법이란 것이 있어. 흔히 조립제법, 조립제법 하는데 그 원래 정상적인 발음은 조립제법입니다. 조립제까지가 한 단어예요. 조립제법이야. 그냥 흔히 조립제법, 조립제법 합니다. 뭘 하냐면 굳이 이제 이렇게 나눗셈 안 하고 특별, 특별한 상황이야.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를 다항식 피엑스로 나누긴 나눌 건데 이 다항식 피엑스가 일 차 다항식일 때, 예를 들어서 x 빼기 a 이렇게 일 차 다항식일 때도 당연히 몫이 있을 것이고 이때도 나머지가 있을 건데 이때 나머지는 몇 차일까? 일 차로 나눴잖아. 어, 영 차 상수여야 돼. 상수항 같은 경우에는 굳이 알엑스라고 쓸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R 이렇게만 써버리는 거야. 이때 Q랑 큐엑스랑 R이랑 조금 쉽게 구하는 방법이 있어. 굳이 이렇게 안 나누고. 일 차식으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를 좀 편하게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조립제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이 문제 말고 우리 책에, 책에 있는 거 합시다. 여기 있는 거. 요거 합시다. 요거. 뭐 하고 싶냐면 이거 하고 싶은 거야. 이게 지금 에프엑스야. 이 다항식 에프엑스 삼 엑스의 삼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육을 x 빼기 이라는 일 차 다항식으로 나누고 싶어요. 나누면 몫이 있을 것이고 이때 나머지가 이렇게 있겠죠. 나눗셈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건 등식으로 성립하는 것이고, 큐엑스랑 R을 어떻게 편하게 계산할 수 있냐? 일단 나누는, 나눠지는 거, 얘를 계수만, 내림차순으로 썼을 때 계수만 크게 니은을 하나 쓴 다음에 여기 위쪽에다가 계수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마이너스 이, 여기 일이요. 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다 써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어떤 숫자를 쓸 건데 어떤 숫자를 쓰냐? 지금 우리가 이거 일 차 다항식이잖아. 이게 영이 되는 x를 쓰는 거야. 얼마예요? 그거? 이. 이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a 있으면 이 a를 쓰는 거야. 마이너스로 해줬을 때 요놈을 쓰는 거야. 얘가 영 되는 x니까. 그래가지고 어떻게 계산하냐면 계산하는 요령이 이렇게 돼요. 기억나지? 이건 쉬운 거니까. 맨 앞에 이 계수는 그대로 여기까지 내려. 그 다음에 이랑 삼이랑 곱해가지고 여기 요 자리에다가 쓰는 거야. 이 곱하기 삼을 하면 육. 그래갖고 이제 얘랑 얘랑 더해요. 더해가지고 여기다 쓸 거야. 더하면 어떻게 돼? 사. 또 이랑 사랑 곱해가지고 여기다 쓸 거야. 팔. 그 다음에 또 더해. 구. 이랑 구랑 곱해가지고 여기다 쓰면 십팔이지. 이, 구, 십팔이잖아. 어. 더하면 십이죠. 이때 이 마지막 숫자가 뭐가 되냐면 나머지가 되고요. 이것들이 뭐냐? 몫의 계수가 되는 거야. 그것도 내림차순으로. 그러니까 반대로 가면 상수, 상수항, 일 차항, 이 차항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얘가 삼 엑스의 제곱, 사 엑스 더하기 구, 요것이 몫 큐엑스였던 것이죠. 이렇게. 일 차 다항식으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를 쉽게 구하는 방법이 조립제법입니다. 근데 이 차 다항식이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차 다항식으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는 어떻게 구해요? 특별한 방법이 없으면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특, 특수한 모양에서는 이제 뭐 어떻게 머리 쓰면 되긴 하는데요. 별 뭐, 뭐가 없으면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차 이상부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 차 다항식일 때 몫과 나머지 구하는 방법입니다. 조립제법. 조립제법. 그 밑에 무엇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은 이제 문제 풀면서 할 거야. 자, 넘어갑니다. 어디를 보냐? 삼십일 쪽 필수예제 십삼 번. 힘드냐? 나도 힘들다.
잠깐만.
안 돼요. 안 된다고.
아, 왜요? 아니,
갈 길이 멀어.
밝기 짧아요. 없어요.
웃겨. 이런.
우리가 저번에 짤강 할 때는 이제 뭐 어차피 짤강은 되게 쉬운 교재고 그때는 그냥 맛만 보자 해가지고 막 그 여러분 숙제 열심히 잘 안 해도 별 말 안 했는데 이제, 이제부터는 그 고등학생이 된 듯한 마인드로 숙제 열심히 하세요.
맞긴 해. 겨울방학 아니에요.
아, 올 겨울에는 이거 말고 더 수준 높은 걸로 할 거니까 지금 좀 연습을 좀 잘 해놓자고요.
내가 열심히 그니까. 아, 너무 슬퍼.
무엇이라고? 자, 보자. 이 다항식을 또 다른 다항식 A로 나눴어. 그때 몫이 요놈이고 얘가 큐엑스야. 나머지가 이렇게 나왔어. 이것이 알엑스야. A를 구하래. 어찌해야 될까? 뭘 써야 되겠어, 이거?
네? 그거 말고.
다항식 저거를 A로 나눴을 때 몫이 요놈이고 나머지가 이거래요. 나눗셈 알고리즘을 그대로 쓰는 거야. 아까 나눗셈 알고리즘 기억나?
그거 뭐야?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정말 중요한 겁니다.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를 다항식 피엑스로 나눴을 때 몫이 있다면 그 몫은 곱해줘야 되고 나머지가 생긴다면 나머지는 더해줘야 되고 이건 항상 성립해. 이퀄이야. 음, 이제 이 다음에 나오는 항등식이야, x에 대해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대수학을 관통하는 핵심이에요, 이게. 대수학 자체를 관통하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이대로 그대로 한번 써보자고. 이 다항식을 x의 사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를 다항식 a로 나눌 거야. 근데 그때 몫이 뭐라고? 요놈이라고. 나머지가 얼마라고? 칠 엑스 더하기 십이라고요. 이게 항상 성립한단 말이죠. 식을 이렇게 딱 써놓고 여기서 a를 찾는 거야. 뭐 a를 어떻게 구하면 될까? 어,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a를? 불필요한 거 없앱시다. 이거 저쪽으로 넘겨갖고 계산해버리자. 이거 넘어올 거야. 엑스 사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이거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팔 엑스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십오는 a 곱하기 요놈인 거잖아. 결국에 이 다항식을 반대로 얘로 나눴을 때 몫이 a인 거잖아. 그때 나머지는 있어 없어? 나머지는 없을 거야. 만약에 나머지 생겨버리면 뭔가가 잘못된 거예요. 반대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얘는 이 차식이니까 그냥 나눗셈 이거 해야 돼.
하겠어. 이걸 먼저 쓸 거야. 내림차순으로 x의 네 제곱, 그 다음 삼 차항 없네. 삼 차항 빈자리 놔두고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일 차항, 상수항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걸로 나눌 거야. x제곱, x 더하기 삼. 자, 뭐, 뭘로 해야 돼? x제곱. 하고 이제 곱하자. x의 사 제곱. 이걸 가니까 x의 삼 제곱. 이걸 가니까 삼 엑스의 제곱. 위에서 밑에 걸 더해야 돼, 빼야 돼? 이제 여러분, 이제 이런 거, 이것도 이제 헷갈린다. 조립제법에서는 더했잖아. 여기서는 빼. 이제 그거랑 헷갈리면 안 돼. 이건 그냥 나눗셈이니까 빼는 거야. 빼고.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엑스 삼 제곱이죠? 빼기니까. 이거 빼기 이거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이고, 이건 뺄 상대가 없으니까 그대로 내리는 거고. 그 다음, 이것도 없애야죠. 뭐가 필요해? 에? 아, 요거 없애야 된다니까. 마이너스 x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이거 하면 마이너스 x의 삼 제곱. 이거 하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죠? 빼! 빼니까 사라지고, 빼니까 어떻게 돼? 오 엑스의 제곱, 빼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고, 얘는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되겠죠? 한 번 더 나눌 수 있지. 누가 눈 감으냐? 음, 뭐가 필요해? 마이너스 오가 필요하죠? 그러면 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삼, 오, 십오, 오와 됐네. 영이네. 영 안 나오면 어딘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A는 뭐야? 요 놈인 거지. 요게 A야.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목가, 그, 아까 우리가 조립제법 할 때, 조립제법 연습을 좀, 이 책 좋게 봤는데, 조금 마음에 안 들라 그러는데, <laughs> 그, 뭘 먼저 해볼 거냐면요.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합시다. 조용히 안 돼? 아니, 나 안 돼, 안 돼. 수업 시간.
그, 다시 이십구 쪽 넘어와 봐.
어, 그래, 하면 안 돼.
이십구 쪽에. 이십구 쪽에 그 밑에 삼십칠 쪽에 가로 이 번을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어, 끝? 아, 뭐 쉬는 시간?
아, 그,
하고 다시 이거는 다시 하다가
그, 그러지 마. 자, 봐봐.
계속이처럼 하지 마.
그 삼십칠 번에 가로 이 번, 그 삼 차 다항식을 일 차 다항식으로 나누는 거잖아. 그지? 한번 해보겠어. 연습 한번 해보자. 큰 니은을 쓴 다음에 나눠 짓는 거, 개수 순서대로 쓰면 어떻게 돼? 삼 마이너스 사, 이, 육, 이, 육이죠? 아, 마이너스 이구나. 그 다음 여기에는 뭐가 와야 돼? 나누는 것이 영이 되는 x.
네? 일이요.
어, x 빼기 일이 영 돼야 돼. 지금 어디 하는지 알아? X 빼기 일이 영 되는 x는 일이잖아. 일 쓰는 거야. 자, 불러봐요. 여기, 여기, 여기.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삼.
이게 나머지죠. 조심해야 될 것이 지금, 지금부터 설명하는 거 되게 중요해. 조립제법은 어떤 툴로 만들어진 거냐면 이, 이 판 자체를 보고 식을 다시 돌려서 세우, 세우, 식을 쓸 수 있어야 돼. 나눗셈 알고리즘으로. 이 판이라는 것 자체는 어떤 다항식을 일 차 다항식으로 나누, 나누긴 나누는데 일 차 다항식 중에서도 x의 계수가 일인 다항식, 이런 것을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다항식을 모닉 다항식이라고 합니다. 이 모닉 다항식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것이 그, 그거거든요. 조립제법이거든요. 조립제법 자체는 이게 일이라는 가정하에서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조립제법을 보고 식으로 환원시킬 때는 반드시 이 과정을 해야 돼. 이거 일 차항 계수가 일인 것으로 먼저 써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걸 나눈 거잖아요. 삼 엑스의 삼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그냥 이거 보고 식을 써버려야 돼. 이 엑스 더하기 육을 어, 딱 보고 x 빼기 일로 나눴구만. 몫이 요놈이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네. 나머지는 삼이네. 이렇게 써야 된단 말이에요. 조립제법을 보고는 반드시 이렇게 써야 돼. 반드시. 그런데 그렇다면 이제 그 어떤 문제를 할 거냐면 다시 뒤로 뒤로 넘어가 피씨지 십사 번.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다항식 에프엑스를 이거는 이제 일단 이것도 해보겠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을 큐엑스, 이때 나머지를 그냥 알이라고 하면 이게 이렇게 성립하는 거죠. 나눗셈 알고리즘에 의해서. 알고 싶은 것이 뭐냐면 에프엑스를 이번에는 이걸로 나누고 싶은 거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 나누었을 때 이때의 몫과 나머지를 알고 싶은 거야. 네모랑 세모를 알고 싶은 거야. 어떻게 할까? 이제 조립제법 하기 전에 먼저 이거 연습부터 한번 해보고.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냐?
네.
네모하고 세모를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이거 뭐 외우지 마세요. 외우는 거 아니야. 아까 내가 말을 했죠. 수학을 잘하려면 직관도 발달시켜야 되고, 논리도 발달시켜야 되고, 형식도 발달시켜야 돼. 여기서는 이 형식이에요. 형식이라는 것은 그냥 좀 기계적으로 지지고 볶고 하는 거야.
알고 있는 것은 지금 이거다. 이 등식은 확실하게 알고 있어. 오케이. 이 등식으로부터 이 등식을 만들어낼 거야. 근데 이 등식은 특이하게 삼 엑스 빼기 이잖아. 여기는 그것이 아니지만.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삼 엑스 빼기 이로 만들어줘야지, 얘를. 그럼 뭐 하면 돼? 여기에다가 세 배를 하면 되잖아. 근데 느닷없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세 배 하면 되겠냐, 안 되겠냐? 어, 삼으로 세 배를 하고 싶으면은 삼으로 한번 나눠줘야 본전을 찾지, 이렇게. 어차피 이거 이거 약분해가지고 일만 남을 거니까요. 그래가지고 여기 안으로 딱 집어넣으면 너 돼. 그러면 이쪽은 뭐가 남아? 요것이 남잖아. 요것이 들어와야 돼. 삼분의 일 큐엑스가. 얘는 변함이 있냐, 없냐? 여기는 다 곱하기 안에서 계산되는 거고 얘는 혼자 왕따야. 그대로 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고. 이제 이걸 읽는 거야. 에프엑스를 삼 엑스 빼기 이로 나누면 몫은 삼분의 일 큐엑스고 그때 나머지는 여전히 알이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외우지 마세요. 근데 이게 조립제법 이야기에서는 어떻게 진행이 되냐? 아, 여기 봅시다. 방금 조립제법 하는 것은 했으니까 피씨디 십오 번의 일 번은 여러분이 하시면 되고 이 번을 보자. 이 번. 여기까지 할 거야, 오늘. 그래서
아니, 너는 아니, 나 시간이 나 시간이 하고 남은 거야. 아니, 아니,
요 이 번을 할 겁니다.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다른 나눗셈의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고 해서 이 번 봅니다. 일단 이 번도 일 차 다항식으로 나누는 거니까요. 조립제법 시작하자. 순서대로 써봐. 불러줘. 이, 마이너스 오, 오, 삼이야. 여기는 뭐가 와야 되겠어? 음, 일단 여기 영 되는 x를 계산해줘. 이분의 삼이야. 이분의 삼 오고, 이제 이 내려오고, 곱하면 어떻게 돼? 더하면? 곱하면? 더하면? 곱하면? 더하면? 이렇게 됐는데 조심해야 될 것이, 자, 집중하세요. 아까, 아까도 말했듯이 조립제법이라는 이 판, 이 틀, 이 프레임은, 이 틀은 일차항 계수가 일인 상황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거야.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다시 나눗셈 알고리즘을 쓸 때는 반드시 이래야 돼. 일단 요거 쓰면 어떻게 되냐. 이엑스의 삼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삼을 이거 봐가지고는 이렇게 반드시 써야 돼. x 빼기 이분의 삼으로 나눈 거예요. 조립제법 이렇게 만들어진 거니까 그래. 이랬을 때 몫이 이거야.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고 나머지는 육이고.
이거인 거예요. 조립제법을 보고 등식을 쓸 때는 반드시 이래야 돼. 근데 문제가 뭐냐? 문제로 다시 오면 이걸로 나눈 것이 아니고 요놈으로 나눈 거잖아. 그러니까 이걸 이 모양으로 여기에서 바꿔줘야 돼. 어떻게 하면 좋겠어? 이를 곱하면 참 좋겠는데 그 곱한 이를 딴 데서 갖고, 옷이, 갖고 올 것이 아니라 여기서 이 묶어갖고 그 이 묶은 것을 이리 보내버리면 될 거 아니야. 그죠? 이 묶어갖고 이쪽으로 곱해버리면 이엑스 빼기 삼이 될 것이고 여기는 뭐가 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여기는 변함이 없죠. 그러니까 이걸 얘로 나누면 몫이 요놈이고 나머지가 요놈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라. 아주 아주 중요한 거야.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일단 조립제법을 사용하기 전에는, 사용할 때는 어차피 어쩔 수가 없어. 얘가 영 되는 x를 구해가지고 이렇게 됐지만은 이걸 바탕으로 식을 다시 쓸 때는 반드시 일차항 계수가 일인 것으로 쓰고 그 다음에 조작질을 하는 거야. 원래 조립제법은 그렇게 그, 그 상태에서 만들어진 거라서 그래. 이 상태에서. 아무튼 오늘 숙제는
삼십일 페이지까지.
네? 삼십오 초까지 할 건데?
아, 그 기본이
그 이렇게 합니다.
어, 예.
삼십오 초까지 해오세요. 근데 이게 레벨 일이 있고 이가 있잖아. 레벨 이까지는 다 해. 음, 이 연습 문제 보면 스텝 일, 스텝 이 있잖아. 스텝 일, 스텝 이, 그 다음에 실력 up 플러스 있잖아요. 스텝 이까지는 당연히 다 하는 거고, 실력 up 플러스는 여기도 하긴 하는데, 야, 너 왜 엎드려 있어? 내 말 안 들어?
저요?
내 말이 말 같지 않아? 여기 실력 up 문제는 당연히 여기도 숙제는 숙제인데요. 잘 안 되면 너무 낑낑대지는 마세요. 너무 낑낑댈 필요는 없어, 아직은. 그렇습니다.
아, 이게 기본이?